가장 많이 하시는 정비 중에 하나가 이 베어링 교체인데요. 오늘은 밤버그 보드 베어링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한쪽 축에 들어가는 베어링은 총 4개입니다. Powertrain 쪽에 이런 식으로 2개 베어링이 각기 돌죠. 2개가 들어가고, 휠 쪽에 하나, 그 다음에 부싱을 하나 대주시고요. 나머지 휠 쪽에 하나, 이런 식으로 총 4개, 양쪽으로 하면 8개의 베어링이 들어가죠. 간단히 교체하는 방법을 알아보시겠습니다. 모터 마운트에 있는 베어링에 풀리를 삽입 후 휠 쪽에 베어링을 하나 껴주시고요. 휠을 낀 다음 부싱을 넣어주시고 나머지 하나를 껴주시고 베어링을 심어주시면 완료가 됐습니다.